오늘은 11월 9일 현재 대구광역시에 쏟아지는 마피 매물 중 마피가 가장 큰 대구 신축단지 22곳을 정리하여 각 단지의 매물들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현재 대구시장은 전반적으로 하락세이지만 23년 가격 대비 일부 반등한 단지들도 많이 나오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현재 대구는 가장 많은 미분양 물량과 가장 많은 마피 매물을 보유하고 있는 도시입니다. 너무 높은 분양가와 공급 폭탄으로 인해 작년부터 입주 아파트 중 매우 선호되는 입지와 낮은 분양가의 단지를 제외하고는 손해보고 매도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마피가 큰 아파트를 추려보니 분양가보다 8천만 원 이상은 손실을 봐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참고로 미분양 단지 중 분양가보다 8천만 원 이상의 할인 분양이나 계약 시 계약 축하금을 지급하는 곳들도 있습니다. 달서구 감삼동에 위치한 해링턴 플레이스 감삼 3차의 경우 9천만 원의 축하금을 지급하고 북구 칠성동 2가에 위치한 빌리브루센트의 경우 옵션에 해당하는 금액만큼 지원해주는데 이 금액이 8천만 원을 넘기고 있으며 수성구 파동에 위치한 수성포레스트 스위첸의 경우 최대 1억 2천만 원까지 분양가를 낮춰서 프로모션을 진행 중입니다. 최근 수성구 파동에 위치한 수성우방아이유셀이 8천만 원에서 1억 원가량의 할인 분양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추가로 북구청역 푸르지오 에듀포레의 경우 회사 보유분을 최초 분양가 대비 약 8천만 원가량 할인하여 판매 중입니다. 그리고 최근 달서구 본동에 위치한 빌리브라디체는 내년 상반기 준공을 앞두고 1억 원 이상의 할인 분양을 실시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최근 반고개역 푸르지오의 경우 현장에서 1억 원 이상 할인 분양 중이라는 현수막을 곳곳에 내걸면서 본격적으로 빈집 없애기에 나서고 있었습니다. 아파트는 아니지만 아파트 24평형과 면적이 비슷한 오피스텔로만 구성된 수성구 만촌동에 위치한 만촌 엘퍼스트는 청약 당시부터 엄청난 경쟁률로 완판이 되기도 했습니다. 경동초등학교를 배정받는 선호도 높은 입지를 갖추고 있으며 아파텔만 420세대의 대구에서 상당히 큰 규모의 아파텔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입주 중인 현재 마피 1억 4,500만원까지 하락하면서 분양받은 분들은 어려운 시기를 맞고 있습니다. 아파텔과 할인 분양 단지들은 할인 분양 단지를 소개해드린 영상을 확인해 주시고 오늘은 순수 마피 매물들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개해드리는 매물들은 네이버 부동산 11월 8일 기준 등록된 내용을 바탕으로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마피 순위 22위는 동구 신천동에 위치한 동대구 동화아이위시입니다. 세대수는 144세대이고 입주는 23년 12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동대구역 주변에서 엄청난 입주 폭탄이 있었는데 신암뉴타운의 대규모 개발이나 동대구역 북측의 화성파크드림 등은 모두 대단지 아파트로 입주 시점에 매물들이 일시에 많이 쏟아져 마피가 나오기는 하지만 실수요자들이 많이 찾는 곳으로 입주 지정기간이 지났지만 소형 주상복합 단지로 1년 가까이 팔리지 않으면서 심각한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101동 12층 서양 84D타입 매물이 분양가 5억 8,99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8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9,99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21위는 중구 대봉동에 위치한 대봉서한이 다음입니다. 세대수는 541세대이고 입주는 24년 10월입니다. 입주가 진행되고 있는데 매물 대비 거래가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고 일부 미분양 상태로 남아있으면서 마피 폭을 키우고 있습니다. 84타입의 경우 마피 5,700만원에 나와 있는데 99타입 40평형 매물은 마피 8천만원까지 하락하였습니다. 101동 17층 99타입 남양 매물이 분양가 7억 1,700만원, 발코니 확장비 3,500만원, 옵션 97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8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6억 8,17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20위는 중구 태평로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대구역 퍼스트입니다. 세대수는 216세대이고 입주는 25년 5월 예정입니다. 아직 입주는 1년이 남았지만 소형 주상복합의 주변 입주 폭탄으로 벌써 마피 8천만원 이상 하락한 모습이지만 현실적으로 추가 하락은 피할 수 없어 보입니다. 102동 26층 남양 84A 타입 매물이 분양가 5억 9,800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4,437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8,280만원으로 총 매매가 5억 5,957만원입니다. 중도금 후불제로 약 2,500만원 추가 부담이 있습니다. 마피 순위 19위는 중구 서성로에 위치한 중앙로역 푸르지오 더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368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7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서성로에 마땅한 아파트 단지가 주변에 없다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현재는 주변 개발이 되지 않았고 추가로 진행되고 있는 곳이 없어 추가 발전이 있기에는 다소 시간이 걸릴 예정입니다. 주변에 아파트 단지가 있으면 상권이나 학원 등이 잘 형성되지만 그런 곳이 없어 아쉬운 입지라 할 수 있습니다. 중앙로역 푸르지오 더센트럴은 2020년 12월에 분양하여 대구가 조정 대상 지역 지정 직전에 모집 공고 승인을 받아 규제 대상이 아니었고 상당히 높은 청약 경쟁률을 보였고 당시에는 무난하게 완판이 되었으나 현재는 마피 매물이 다수 쌓여 있습니다. 102동 21층 84A 타입 남양 매물이 분양가 5억 3,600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4,038만원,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8,500만원, 총 매매가는 4억 9,138만원입니다.
중도금 이자 후불제로 입주 시 이자 약 2천만 원의 추가 부담이 있습니다. 입지가 애매한 소형 주상복합 단지들의 시세가 입주 시점에 크게 하락하는 추세인데 중앙로역 푸르지오 더센트럴의 경우도 시세 하락세가 가파른 모습입니다. 마피 순위 18위는 중구 남산동에 위치한 해링턴 플레이스 더반월당입니다. 세대수는 493세대이고 입주는 24년 8월입니다. 청약 당시 높은 경쟁률로 무난하게 완판되었으나 입주 지정기간이 지나가는 현재 시세가 많이 하락하였습니다. 103동 11층 84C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5억 3,100만원, 발코니 확장비 2,343만원, 옵션 770만원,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8,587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7,626만원입니다. 중도금 이자 후불제로 입주 시 이자 약 2,800만원의 추가 부담이 있습니다. 마피 순위 17위는 달서구 진천동에 위치한 월배디엘라온 프라이빗입니다. 세대수는 555세대이고 입주는 24년 9월입니다. 월배지구의 경우 제2의 학군지로 불릴 만큼 많은 수요가 있는 곳이지만 다소 높은 분양가와 주상복합이라는 아쉬움으로 인하여 입주가 시작된 현재는 마피 매물들이 다수 나오고 있었습니다. 특히 대형 평형을 주력 평형으로 분양하여 분양가가 상대적으로 높았고 현재는 대형 평형 대출받기가 더욱 어려워진 상황으로 실수요자들이 줄어든 점이 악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102동 10층 99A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7억 2,200만원, 발코니 확장비 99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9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6억 4,190만원입니다. 중도금 후불제 단지로 약 3천만원의 이자 부담이 추가됩니다. 마피 순위 16위는 남구 대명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대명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861세대이고 입주는 24년 11월입니다. 입주가 다가오자 마피 금액이 커지는 추세입니다. 84타입 마피 8천만원짜리 매물도 등장하였습니다. 101동 저층 84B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5억 4,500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4,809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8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1,309만원입니다. 112타입의 경우 마피 9,500만원 수준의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7억 5천만원, 발코니 확장비 5,400만원, 옵션 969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9,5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7억 1,869만원입니다. 여기에 중도금 이자 후불제로 약 3천만원의 추가 부담이 있습니다. 실질적이니 총 매수 금액은 7억 중반대가 되겠습니다. 마피 순위 15위는 중구 태평로 3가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달성공원역입니다. 세대수는 320세대이고 입주는 24년 10월 예정입니다. 곧 입주를 앞두고 있으면서 시계 하락폭이 큰 모습입니다.
태평로 라인 주상복합단지들은 입주 시점에 모두 어려움을 겪었는데 특히 힐스테이트 달성공원역은 소형 단지에 6억 원이 넘는 분양가는 마피 폭을 더욱 키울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101동 48층 84D 타입 동양 매물이 분양가 6억 1,642만원, 발코니 확장비 2,670만원, 옵션 1,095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억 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5,407만원입니다. 여기에 중도금 후불제 단지로 약 2천만원의 이자 부담이 추가됩니다. 마피 순위 14위는 서구 내당동에 위치한 두류스타힐스입니다. 세대수는 840세대이고 입주는 25년 7월 예정입니다. 해당 단지는 최초 발코니 확장비 포함 분양가는 6억 1,440만원에서 최고 7억 1,050만원이었으며 분양 당시 1억 원가량의 혜택을 제공하면서 완판까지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현재 조합원 매물이 마피 1억 원에 나와 있어 소개해드립니다. 추가 분담금에 대한 리스크가 재건축, 재개발 단지에는 항상 도사리고 있는데 지역주택조합 단지로 여러 번 사업이 지연되었던 단지로 얼마나 추가 부담을 해야 할지 모르는 점이 리스크입니다. 마피 순위 13위는 동구 효목동에 위치한 동대구 푸르지오 브리센트입니다. 세대수는 794세대이고 입주는 24년 7월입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지나가자 마피 금액이 커지고 있습니다. 109동 12층 84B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5억 4,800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4,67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8,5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970만원입니다. 중도금 후불제 단지로 약 2천만원의 추가 부담이 있습니다. 한편 43평 대형 평수의 경우 마피 1억 원 매물도 나와 있습니다. 105동 8층 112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7억 2,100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5,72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억 원으로 총 매매가는 6억 7,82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2위는 수성구 두산동에 위치한 호반서밋 수성입니다. 세대수는 301세대이고 입주는 24년 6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입주 시점에는 시세가 크게 하락하지는 않았지만 입주 지정기간이 지나고 저층 매물이 마피 1억 원까지 하락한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101동 저층 84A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7억 2천만원, 발코니 확장비 3천만원, 옵션 1,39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억 원으로 총 매매가는 6억 6,390만원입니다. 그런데 중도금 후불제 단지이지만 매도자가 중도금 이자 일부를 부담하여 실질적인 손실은 1억 2천만원 수준인 매물입니다. 마피 순위 11위는 동구 신암동에 위치한 동대구역 골드클래스입니다. 세대수는 329세대이고 입주는 24년 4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동구의 경우 동대구역 주변 주상복합 단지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동대구역 골드클래스의 경우도 주상복합 단지로 입주 지정 기간이 지난 현재도 1억 원 매물이 남아 있습니다. 104동 4층 84B타입 남동향 매물로 분양가 4억 8,660만원, 발코니 확장비 4,030만원, 인테리어 및 옵션 비용이 3,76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억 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6,450만원이며 중도금 60%는 후불제로 약 2,500만원의 추가 부담이 필요합니다. 마피 순위 10위는 달성군 화원읍에 위치한 화원 신일에피트리 꿈의 숲입니다. 세대수는 553세대이고 입주는 22년 8월입니다. 101동 7층 84B타입 남서향 매물이 2억 9,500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3억 8,720만원, 확장비 1,375만원으로 원분양가는 4억 95만원인데 일반 분양가와 비교하면 분양가보다 1억 595만원 낮은 상황입니다. 마피 순위 9위는 수성구 중동에 위치한 수성뷰엘리버파크입니다. 세대수는 266세대이고 입주는 23년 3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1년 넘는 기간 동안 공실로 남아있는 상태인데 회사 보유분으로 보이며 해당 매물은 분양가보다 1억 원가량 낮게 매도 중입니다. 준공 후 미분양 단지에 대해서는 주택수로 산입하지 않고 있어 나름 정책의 효과를 볼 수 있는 매물이지만 오랜 기간 동안 거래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101동 10층 남동향 매물이 5억 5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6억 2,770만원, 발코니 확장비 2,860만원으로 프리미엄 마이너스 1억 630만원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피 순위 8위는 달서구 본리동에 위치한 두산 위브더제니스 센트럴 달서입니다. 뉴센트럴 두산 위브더제니스에서 최근 단지명이 변경되었습니다. 세대수는 316세대이고 입주는 24년 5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102동 5층 84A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5억 4,900만원, 발코니 확장비 770만원, 옵션 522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억 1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5,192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7위는 중구 대신동에 위치한 청라힐즈웰더 센트로입니다. 세대수는 159세대이고 입주는 23년 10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101동 34층 동향 72타입 매물이 분양가 4억 7천만원, 발코니 확장비 2,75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억 1,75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3억 8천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6위는 중구 동인동에 위치한 센트럴 대원 칸타빌입니다. 세대수는 454세대이고 입주는 24년 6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동인동의 경우 입지상 그다지 주거지로서 선호되지 않지만 일시적으로 많은 공급이 이루어지면서 시세 하락세가 큰 모습입니다. 103동 28층 84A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5억 3,400만원, 발코니 확장비 2,500만원, 옵션 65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억 2,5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4,050만원입니다. 중도금 이자 후불제로 입주 시 이자 약 2천만원의 추가 부담이 있습니다. 마피 순위 5위는 동구 신암동에 위치한 동대구역 엘크루 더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191세대이고 입주는 24년 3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일부 저층의 경우 바로 옆에 위치한 모텔 벽을 바라보는 거실 조망으로 논란이 되었고 동구청에는 각종 민원이 접수되고 있지만 상황이 개선되지는 않아 분위기가 나쁜 상황입니다. 102동 84호 타입 고층 남향 매물이 분양가 5억 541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8,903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억 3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6,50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4위는 수성구 수성동에 위치한 더샵 수성 오클레어입니다. 세대수는 303세대이고 입주는 23년 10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지나가고 매물이 거의 소진된 상태이지만 아직 마피 1억 원이 넘는 매물이 남아있습니다. 104동 10층 84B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8억 1,200만원, 발코니 확장비 3천만원, 옵션 1,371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억 6,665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6억 9,500만원입니다. 그런데 등기가 완료된 물건으로 원 분양자의 입장에서는 중도금 이자까지 납부하였으므로 약 1억 8천만원가량의 손실을 보고 매도하려는 매물임을 알 수 있습니다. 마피 순위 3위는 달서구 감삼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감삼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511세대이고 입주는 24년 5월입니다. 분양 당시 열기에 힘입어 높은 분양가에도 완판되었으나 입주 시점인 현재는 잔금 마련에 어려움을 겪는 분양자와 마피 고려에도 중도금 대출 이자 감안 시 꽤 높은 매매가로 인해 거래 자체가 뜸한 상태인데 곧 입주가 시작되면 급매들이 추가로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단지입니다. 현재 84타입의 경우 급매들이 소진되면서 마피 5천만원 수준의 매물이 가장 낮은 호가를 보이고 있었으나 108B타입 44평형 101동 30층 매물의 경우 마피 1억 8천만원까지 나왔습니다. 분양가 8억 6,100만원, 발코니 확장비 2,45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억 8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7억 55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2위는 달서구 감삼동에 위치한 죽전역 해링턴 플레이스 더베스트입니다. 세대수는 202세대이고 입주는 24년 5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죽전 네거리 일대의 주상복합 공급 폭탄으로 모든 단지들이 시세 하락 중이며 입주가 본격화되면 더욱 시세 하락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101동 9층 남서향 84타입 매물이 분양가 5억 9,540만원, 발코니 확장비 1,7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억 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1,240만원입니다. 중도금 60% 후불제이므로 약 2,500만원 추가 부담해야 합니다. 그런데 109타입 44평형 매물은 마피 2억 원까지 하락하였습니다. 101동 30층 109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8억 6,290만원, 발코니 확장비 2,400만원, 옵션 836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2억 원으로 총 매매가는 6억 9,526만원입니다. 여기에 중도금 후불제 단지로 약 3천만원의 추가 부담이 있습니다. 마피 순위 1위는 달서구 감삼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죽전역 더 퍼스트입니다. 세대수는 392세대이고 입주는 22년 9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일반 평수 매물들은 분양가 수준까지 시세를 회복한 단지이지만 펜트하우스 매물이 대부분 공실로 남아있는 상태이며 비싼 분양가만큼 시세 하락폭이 큰 상황입니다. 펜트하우스 매물이 기본적으로 마피 2억 원까지 하락한 상태에서 매도하려고 하고 있지만 1년이 넘는 기간 동안 거래가 되지 않고 있으며 투자금 대비 가장 많이 하락한 매물은 101동 40층 복층 매물로 6억 원의 인테리어 시공을 하였으나 분양가 수준에 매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투자금 6억 원 이상을 포기하는 매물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대구 마피가 큰 24곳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작년부터 대구는 입주 시점에 매우 선호되는 아파트가 아닌 이상 모두 마피를 보이고 있고 분양가보다 싸게 집을 사는 것이 당연하다는 인식이 팽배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마피 아파트들을 살펴보아도 20개 단지가 거의 억 단위의 손실을 보고 매도하려고 하지만 이마저도 쉽게 매도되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앞으로 계속 입주가 이어지기 때문에 신축 아파트의 상황은 그다지 나아질 것 같지 않으며 매월 시세를 추적하여 구독자분들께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내일 도움되는 정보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